멈춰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예, 지금 상황을 보면 한반도에 핵전쟁이 나느냐, 이 전쟁 속에서도 핵전쟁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일촉즉발의 위기 속에서도 이 틈을 이용해서 미국은 무기를 강매하고 얼마나 좋은 식인지 MD라고 하는 우리나라 1년 예산을 훌쩍 넘는 그런 막대한 경비가 들어가는 이 한미일 MD를 가속화해서 추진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정말 비열합니다. 대한민국의 한반도 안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한반도의 정전협정을 끝내고 그리고 평화협정을 체결하면 그러한 무기 도입 안 해도 되고 그 예산을 복지비로 충분히 살려서 활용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보를 지킨다는 이유로 무기 도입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런 미국을 향해서, 존 케리를 향해서 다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화를 시작하라라고 하는 내용으로 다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케리, peace talk now!
존 케리, peace talk now!
Peace talk now!
Peace talk now!
전쟁을 멈춰라!
전쟁을 멈춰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미국은 북에 대한 적대 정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북은 핵무기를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네, 지금.